모리타니아는 북쪽으로 서사하라와 접하고 서쪽으로 대서양과 만나는 이슬람 국가입니다. 전 국토의 구십구 퍼센트가 사막과 황무지로 이루어져 있어 국민 대부분은 수도 누악쇼트와 남쪽 세네갈 접경 지역에서 주로 살아갑니다. 건조한 사하라 사막은 오아시스를 따라 이동하는 베르베르 유목민의 삶의 터전인데요. 지난밤 사막 텐트에서 묵었던 저는 캐러반을 떠나는 유목민들과 함께 길을 나섭니다. 캐러반은 낙타에 짐을 싣고 다니며 특산물을 교역하는 사막 상인들을 부르는 말입니다.
الفايدة نمشوا علينا نقيسوا الخلوات مية كيلو ومئتين كيلو من هون لتجكجة ثلاثمية وستين كيلو، لا لا قلب لا صحراء لا صحراء ما فيها شيء اسمه لا لا قلب ما فيها الوتر.
대대손손 사막에서 유목 생활을 해온 강인한 베르베르인들. 사막 곳곳에는 그들만의 역사가 숨어 있습니다. 이 사막 한가운데 동굴이 있다니 정말, 아, 정말 놀랍네. 믿을 수 없는 일이 지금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아, 어디에 또 다른 미로가 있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계속 미로, 미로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 이쪽에도
قالوا منه الطين اللي بتراو به الجار، هذا جار شنقطي كاملين مارقين من ما ما مبنيين لا من الطين ذو. قالوا عقوشي تقدر تمشي فيه أربع كيلوات وخمسة.
거대한 계곡에 미로와 같은 동굴을 만든 건 바로 베르베르 사람들입니다. 돌을 깎아내 피신처를 만들고 여기서 나온 돌로는 집을 지었다고 합니다. 대단한 규모에 그저 놀랄 뿐입니다. 빠른 걸음으로 사막을 걷는 유목민 가족. 따라가는 것도 쉽지 않은 데다 뜨거운 사막 기운 때문에 갈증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물이 있을 턱이 없죠. 물이 아주 싹 말라버렸습니다. 그냥 우물에 흉내만 있고. 말라버린 우물을 보자 물 한 모금이 더욱 간절해집니다. 이제는 목을 축이기 위해 오아시스를 찾아야 합니다. 거친 모래바람만 살아 움직이는 사하라 사막. 과연 오아시스는 어디쯤 있을까요?
드디어 저 멀리에 푸르름이 보입니다.
나무들이 작은 숲을 이루고 있는 바로 저곳. 저기에 오아시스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며 발걸음을 재촉해봅니다.
오!
거짓말처럼 솟아나는 맑은 물. 사막의 생명수가 쏟아집니다.
이 야자수를 키우고 있네요. 작은 야자수인데 아마도 야자를 얻기 위한 이제 수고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아시스를 찾아내고 그 물로 푸른 생명을 키우는 사하라 사막의 유목민들. 그들이 혹독한 사막에서 행복하게 살아가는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삶의 경외심과 자연의 위대함과 살아가는 것의 아름다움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사막에서 새로운 경험에 도전하려 합니다. 바로 사막 기차를 타려는 것인데요. 주에라트에서 누아디브 항구까지 이어지는 기차를 타기 위해 중간 지점인 슘으로 달려갑니다. 마침 지나가는 사막 기차가 멀리서 보입니다. 그런데 그 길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실제 길이가 이 점 사 킬로미터나 되고 그냥 이렇게 카메라로 찍어도 한 오 분을 찍어야만 그 기차가 이렇게 분량이 담길 만큼 어마어마하게 긴 기차인데요. 어, 이거 어느 포인트에서 지금 기차가 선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정보를 확인하고 지금 이제 가는 길입니다.
버스도 없는 모리타니아에서 사막과 도시를 연결하는 유일한 교통수단이 바로 기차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기차가 달리는 철로가 보입니다. 우와, 완벽하게 일직선이네요, 여기는. 이야.
드디어 간이역에 도착했는데요. 기차로 사막을 달리는 기분은 어떨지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이쪽 방향은 모리타니아의 북쪽 주에라트 방향이고요. 이쪽 방향은 대서양이 보이는 바로 누아디브 항구가 있는 곳인데요. 여기서 장장 열 시간을 달려서 이쪽 방향으로 와서 대서양을 만납니다.
사실 사막 기차는 모리타니아의 내륙 지방에 철광석을 항구로 운반하는 화물열차입니다. 대부분이 화물칸인 셈이죠.
기차가 워낙 길기 때문에요. 이 점 사 킬로미터나 되기 때문에 그 승객이 타는 객차는 저 맨 끝이라서 지금 저 맨 끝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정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기차는 감감무소식.
해도 뉘엿뉘엿 저물어갑니다.
기차가 오고 있질 않습니다. 일단 아까 처음에 여섯 시 정도 온다 그러더니 지금 여섯 시를 넘겨서 일곱 시가 다 돼가는데 기차가 아직 올 기미가 보이질 않습니다.
아무래도 간단히 끼니를 때워야 할 것 같습니다.
다 말라 비틀어진 토마토 하나 남았네. 언제나처럼 즐겨 먹는 바게트.
어쩌면 여행은 기다림의 연속입니다.
특히나 이제 여행할 때는 기다리는 시간들이 많이 힘들죠. 근데 또 오히려 이렇게 기다릴 때 또 새로운 것들이 보이고 또 생각할 수 있는 시간도 갖고 또 이런 기다림의 긴 시간들이 때로는 지나고 나면 또 가장 기억에 남기도 하죠.
언젠가 이 기다림도 기억에 남는 추억이 될 겁니다. 네 시간의 기다림 끝에 기차 불빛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냅니다.
드디어 기차가 들어왔습니다. 와,
오랜 기다림처럼 기차 길이도 길게 이어집니다.
기차 위에 당나귀도 있고요. 염소도 실려 있고요. 야, 저 위험할 텐데 염소들이 그냥 저기 위에 송아지도 있네. 송아지, 염소. 저기 딱 아줌마하고 아저씨들 타고 있네 위에. 이야,
모리타니아에서만 만날 수 있는 이색적인 풍경입니다. 그런데 잘못하면 기차를 못 탈 것 같습니다.
아, 기차가 너무 길어서. 자, 드디어 탑니다. 와, 아, 아, 기차가 너무 길어서 한 일 킬로미터를 뛰어온 것 같아요.
무사히 기차에 올라타고 보니 내부 시설도 범상치가 않습니다.
이거 뭐 도무지 기차라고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무슨 창고 같은 느낌인데 아주 성한 곳이 한 곳도 없습니다. 유리창도 하나도 없고 여긴 화장실인데 화장실을 쓴 흔적은 안 보이고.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사막 기차.
오, 이게 파스타인데 이거?
기차 안에서 요리를 합니다.
이게 페인트통인데요. 페인트통에다가 이거 화로처럼 만들어갖고 여기서 이제 불을 피워가지고 음식을 직접 만들고 있어요. 자, 이거, 이거 디젤 오일통에다 이게 물을 담아놨는데요. 야, 이거 오일통에서 나온 물을 사, 사하라 사막 한가운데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 물도 아주 시원합니다. 저희가 물이 그렇지 않아도 딱 떨어졌었는데 그래도 물도 있고. <laughs> 인샬라. 인샬라. 음. 아유, 직접 지금 기차 안에서 이 익힌 파스타를 여기다 딱 얹어주셨어요. 오, 음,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요.
사람들이 제 주변에 모여듭니다.
아유, 또. 옆에서 이제 조명도 비춰지고 주변에서 싹 저희 이제 방송 촬영하는 걸 이제 스태프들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친절한 데다 촬영에 거부감 없이 응해주니 기분이 좋았습니다.
아주머니가 주셨는데 아주 고맙습니다, 아주머니. 네. <laughs> 정말 모리타니아 분들이 정말 사람들이 순박한 것 같아요. 표정들도 눈동자도 그렇고 참 사람들이 아주 순수하고.
별 구경이라도 하고 싶었는데 뻥 뚫린 유리창으로 사막 모래가 사정없이 몰려드네요.
기차가 그냥 사막 길 위를 달려가고 있습니다. 모래바람이 지금 불어오는 것 같아요. 바깥에서. 대서양 끝까지 이어지는 이 세계 최장의 기차가 가장 중요한 건 무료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지금 아무도 검표원 와서 표를 찾지도 않고 돈도 내지도 않았고 돈을 달라는 사람도 없고 저희는 지금 한 푼도 내지 않고 이 멋진 기차를 무료로 지금 타고 가고 있습니다. 대서양을 향해서.
좀 불편해도 공짜라는 사실. 친절한 모리타니아 사람들과 정을 나누며 사막 기차는 대서양을 향해 달려갑니다. 차량의 길이만 이 점 사 킬로미터에 달하는 세계에서 가장 긴 기차. 뽀얀 모래바람을 일으키며 사막 위를 달리는 모습은 멋진 풍광이 되고, 잠시 멈춘 기차는 은하철도 구구구처럼 하늘을 날아 우주로 사라질 것 같은 신비로운 분위기마저 자아냅니다. 사막을 넘어 모리타니아의 서쪽 해변에 도착했습니다. 갈매기가 손짓하는 바다.
대서양입니다! 대서양이다!
뜨거운 사막을 지나온 여행자에게 시원하게 펼쳐진 바다는 형용할 수 없는 자유를 안겨줍니다. 잠시 모든 걸 잊고 바닷물에 발을 담그니 새로운 힘이 솟는데요.